오늘은 이월 이십칠일이에요. 이현이 오늘 어떤 일이 재미있었어요?
엄마가 엄마랑 어, 저, 전어빵 놀이 해서 재밌었어요.
정육점 놀이를 해서 재미있었어요?
네.
음, 그랬구나. 또 재밌는 게 있었어?
주, 아니, 아니, 주방, 주, 주방장 놀이 해.
아, 주방장 놀이를 했어요?
네.
그랬구나. 또 좋은 게 있었어?
어, 어, 없는데요.
없었어?
네.
어, 이현이 근데 그 모자는 뭐예요?
어?
모자.
이거는 아빠가 사준 거예요.
아, 근데 이현이 모자 사준 거는 별로 안 좋았어요?
좋았어요.
근데 왜 없다고 그랬어요?
네.
모자 사주면 사줘서 기분이 어땠어?
좋았어요.
좋았어요?
네.
이현이 오늘 그러면 슬프고 속상한 일도 있었어요?
아, 그런데 아빠가 이, 얘기하는 거 안 해서 어, 속상했는데?
이거 아빠가 안 찍어준다고 해서 <laughs> 속상했어?
응.
이현이가 찍기 싫다, 싫다고 했잖아요.
네.
응? 또 속상한 게 있었어, 이현아? 응?
네.
또 속상한 거 있었어요?
없어요.
없었어요?
응.
그랬구나. 요즘에 이현이 코로나 때문에 어린이집 못 가고 있죠?
응.
코로나가 빨리 끝나고 어린이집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
어이치 끝났어요, 하나?
응?
어이치 끝났어요, 아닌데. 코야 바이트 끝났어요, 하나?
그러면 어린이집 갈 수 있겠죠?
이모가 코야 바이어트 끝났어요, 하나? 갈 수 있어요?
네, 맞아요. 우리 이현이 오늘도 잘 자고 우리 내일 또 이거 찍어요.
네.
알았죠?
네.
안녕.
왜 나는 왜 조금만 또 해요?
많이 했잖아. 또 이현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세요.
아, 그런데 아빠랑 같이 노는 게 또 재밌겠다.
아빠랑 노는 게 또 재밌었어요?
네.
그랬구나. 그럼 내일도 아빠랑 또 놀 수 있을까?
네.
그래요. 우리 이현이 안녕.
나는 세 번만 했어요?
응, 많이 했잖아.
아니.
응, 안녕해야지, 안녕. 안녕아.
안녕! 아빠.